졸라 부드러워. 덥다! No doubt! 두둥 등장! 건메타! 의심하지 마! 뭐야?
Fit the size.
야, 이제는 더 이상은 겨울 패딩 하나 장만해야 되잖아. 서울은 지금 으뜨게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인세인게러지에서 heavy outer curating 컬렉션을 준비를 했는데 감각적인 5가지 브랜드에서 감각적인 컬러들로 이제 출시를 했으니까 한번 쫙 훑어봐도 느낌이 괜찮을 거예요. 으띠! 첫 번째 인세인개러지 heavy outer curation 제품은 예아의 구스다운 puffer입니다. 컬러감 으떼버렸다. 예아가 니트웨어를 굉장히 감각적으로 전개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잖아. 기존에 예아에서 나왔던 이 구스다운 라임, 블랙, 라벤더 세 가지 컬러로 있었지만 인세인개러지 단독으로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출시했습니다. 나는 예아를 하면은 딱 아이보리, 베이지 톤이 연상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런 톤으로 잡아서 출시한 제품이라고 봐주면 될 것 같고, 확실히 이런 컬러들이 겨울에 아우터로 입으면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거. 이 제품의 매력은 유기적인 퀼팅 라인, 앞부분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유기적으로 들어가 있고 이 마지막 유기적인 라인에 주머니가 달려 있습니다. 뒷부분도 보면은 야, 디테일 미쳤다. 이거 해외 하이엔드 브랜드 느낌이 나버리는 패딩이야. 그리고 충전재가 희끄머리하게 보이는 게 여기 이제 미쳤다라는 거지. 가끔씩 고급 아웃도어 브랜드 보면은 충전재가 비치게 제품들을 제작하는데, 그래서 그런 멋을 포인트로 가지고 와가지고 충전재가 비치는 패딩 아우터로 출시를 한 거고, 거기다가 촉감이 굉장히 부들부들해. 진짜 졸라 부드러워. 원래 예아에서 3사이즈까지만 주로 출시를 하는데 이 제품은 3사이즈 그리고 한 사이즈 up해갖고 4사이즈 두 가지로 출시를 했다는 게 또 이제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에요. 여자 사이즈로 여자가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은 패딩인데 <laughs> 여자 구독자들도 많이 없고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남캠인데 여자 구독자가 없다? <laughs> 이게 말이 안 되는데 그렇게 됐어요. 코디를 보면은 편하게 착용할 수 있게 UV 발수 코팅된 겉감과 안감을 사용했고, 이런 구스다운으로 출시한 제품들은 입으면서 굉장히 땀이 많이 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목 부분에 기능성 mesh fabric을 써가지고 찝찝하지 않게, 여기가 젖지 않게, 얼룩지지 않게 기능적으로 제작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자체가 너무 잘 나왔어. 졸라 가볍고 이 컬러도 제대로야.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아우터 하나 찾고 있던 친구들한테 나름 가성비라고 생각을 하고도 이 정도 스펙에 겨울에 칙칙하게만 입지 말고 tone up된 느낌으로 한번 입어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인세인개러지 heavy outer curation 제품은 Horlisun의 사우스파크 reversible 구스다운 자켓 no doubt 의심하지 마. 국내 마니아층 사이에서도 엄청나게 인기가 있는 브랜드고 이미 이 제품이 품절이 되고 있습니다. Horlisun은 기본에 충실하면서 착용자가 입으면 입을수록 만족하는 품질로 제품들을 출시하는 브랜드라 컬러도 안정적으로 가는데 이번에 인세인개러지 만나가지고 컬러 아주 으떼게 힙하게 올리브 컬러로 출시를 했어. 근데 이제 안쪽에는 뭐야? It's orange! 기본에 충실하는 브랜드가 힙스러운 느낌을 만나면 어떻게 돼? 뭘 어떻게 돼? 간지 오라이 하는 거지. 바스락거리는 촉감이랑 은은한 광택이 있는 reversible로 입을 수 있는 아우터야. 이게 이제 뒤집어서 입은 건데 컬러 배색 포인트도 되고 안감으로 입었을 때는 퀼팅 라인이 없이 깔끔하게 떨어져 버립니다. 야, 이런 컬러감 사용하는 브랜드들은 뭐 슈프림 팔라스 이 정도 돼야지 이제 이런 컬러감 과감하게 사용을 해버리는데 Horlisun이 인세인게러지를 만나서 이 정도 컬러 감도를 뽑아냈다? 이거 사실 말 안 됩니다.
이 정도 가격대 40만 원에 판매하는 아우터에는 보통 안정적으로 컬러를 가기 마련인데 과감하게 뽑아버린 거야. 이런 게 이제 또 콜라보의 묘미 아니겠어요? 입었을 때는 스트링을 꽉 조여가지고 매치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안쪽으로 입었을 땐 주머니가 사선으로 들어가고 바깥쪽으로 입었을 때는 안쪽에 주머니가 안주머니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원래 Horlisun 제품은 이쪽만 있는데 인세인개러지 로고까지 들어갔습니다. 뒤집으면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야. 로고 플레이를 센스 있게 해버린 거지. 구스다운 솜털 80, 깃털 20으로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힙스러운 컬러감의 아우터라고 봅니다. 여유 있는 핏감의 적절한 볼륨감으로 앞에 말했듯이 스트링을 조여서 매치했을 때 느낌 so good baby고요. 코디할 때는 무심하게 탁 조금 빡센 디자인의 바지가 들어가도 전혀 어색함이 없는 힙하지만 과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구스다운이라고 생각해요. 산뜻하잖아. 겨울에 칙칙하게만 입는 건 이제는 그만하자 그만하자. 사실 가격이 저렴하진 않지만 나는 입으면서 상당히 만족을 했기 때문에 나름 가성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장급 패딩 중에서는 이 정도 힙스러움 가지고 있는 제품 국내에서는 찾기 힘들기 때문에 한번 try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인세인개러지 heavy outer curation 제품은 바로 matissethecurator의 구스다운 자켓. 기존 마티스의 제품들은 차분한 도시남자의 무드가 있고 꾸안꾸 스타일링을 할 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을 많이 취급을 하고 있어. 어른 남자의 무드와 견고하고 퀄리티가 좋은 옷으로 작년에 비해 정말 많은 성장을 이룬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 기존 마티스의 구스다운 자켓은 블랙, 네이비로 출시를 했는데 이번에 인세인개러지를 통해서 출시한 별주 컬러는 브릭 컬러예요. 칙칙하게만 또 국내 heavy outer 시장에 개성을 더해줄 수 있는 heavy outer의 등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둥 등장! 이번에 인세인개러지 패딩 큐레이션 제품을 고르는 와중에 텍스처가 좀 독특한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그게 딱 마티스의 제품이야. 구겨지는 듯한 실루엣, 잔주름이 들어가 있는 원단, 여기에서 엄청난 꾸안꾸적인 에너지가 느껴져 버립니다. 힙스러운 브랜드에서 또 이런 것들 많이 활용을 하거든. 여기에 차별화된 컬러 들어가니까 아주 그냥 예사롭지가 않아 버리잖아. 기존에 3사이즈까지만 출시됐던 마티스의 제품을 4사이즈까지 넓혀가지고 출시를 한 제품이고요. 내가 직접 입으면서 만족했던 제품들만 엄선해가지고 이번 패딩 큐레이션 제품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퀄리티는 뭐 말도 마세요. 가격이 그렇게 낮지가 않잖아. 그럼 믿고 구매를 해야지. 디테일을 보면은 여기 이제 시보리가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 이게 막 조여지는 게 아니라 안감에 덧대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즘에 힙스러운 브랜드에서 많이 사용한다는 광택감, 요게 이제 과한 것도 많이 있는데 적당하게 은은하게 들어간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구스다운을 잘 만드는 브랜드에서는 주머니를 넣었을 때 손등에 충전재가 가득하게 들어가가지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게 나오는데 이게 딱 그렇게 나왔고, 목 부분까지 올렸을 때는 이런 식으로 목을 싹 감싸줍니다. 아우 타이트해, 따뜻하다, 덥다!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핏이랑 컬러감, 요 조합이 미쳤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구성을 위해서 여기 봐봐, 스냅 뒤에 가죽을 덧대는데 이게 결례도를 굉장히 높여줍니다. 튼튼한 제품이에요. 이 밑에 스트링으로 조여서 입어도 됩니다. 구스다운 충전재로 굉장히 가벼운데 필 파워가 600에서 650이어가지고 빵빵한 느낌이 살짝 있어. 근데 막 불편하지는 않아. 스타일링을 보면은 겨울에 검정색 하의나 톤 다운된 데님을 주로 많이 입잖아. 그럴 때 툭 걸쳐 입기 좋은 남자다운 컬러감의 구스다운이야. 내가 뭐 계속 얘기하지만 국내에 40만원대 패딩을 출시를 하면서 컬러를 이렇게 독특하게 가져가는 데는 많지 않습니다. 인세인개러지는 확실히 취향이 있는 남자들, 감도 있는 남자들을 위해서 제품들을 출시를 하기 때문에 이번 패딩 curation의 컬러감이 어땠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 힙스러운 개성을 추구하는 사람들한테 강추 드릴게요. 세 번째 인세인개러지 heavy outer creation 제품은 Namerclothing의 돔 파카입니다. 남자다운 무드가 느껴지는 밀리터리 아메카지 베이스로 일상에서 이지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전개하는 브랜드입니다. 기존의 Namerclothing에서 발매한 색감은 블랙, 블루, 그린, 크림. 근데 이번에 인세인개러지 별주를 통해서 단독으로 출시한 제품은 뭐야? Gunmetal! 패딩 퀼팅을 세로로 자연스럽게 넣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뒤쪽도 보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져서 들어와. 이렇게 말려져서 들어오는 둥글둥글한 쉐입, 그 귀여운 쉐입을 낼 수 있는 파카라고 봐주시면 돼요. 디자인 자체가 부담스럽지 않는 선에서 메리트가 있고, 옷을 좋아하다 보면은 기본 패딩으로 들어간 거 좀 꺼려하게 된단 말이야. 그럴 때 이제 세로 퀼팅으로 들어간 재미있는 패딩 하나 건지면 좋잖아요. 이것도 스트링 한번 쫙 조여가지고 크롭하고 와이드한 느낌으로 입었을 때 또 간지 오라이가 돼버려. 나도 모르게 새끼야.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 유일하게 덕 다운으로 출시한 제품이고, 그래서 가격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29만원. 컬러는 MA1에서 많이 사용하는 gunmetal 컬러로 가서 조금 더 남자답게 입을 수 있게 출시를 했어요. 지퍼는 고급스럽고 튼튼한 아우터에 많이 사용을 한다는 람포 지퍼, 거의 대장급 지퍼를 사용했다라고 봐주시면 돼. 람보 아니고 it's 람포. 코디는 이렇게 대충 입은 느낌으로 매치하는 게 가장 멋있는 것 같아. 카고 팬츠나 카키, 베이지 코트 팬츠, 데님 같은 거 있잖아. 그냥 그런 거 슬랙스는 빼놓고 그냥 대충 겹쳐 입는 거야. 만듦새 좋은 헤비 아우터 전투용으로 찾고 있는 사람들이 요거 이제 딱 하나 가져가서 입어주면 느낌 so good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무난한 컬러감의 아우터를 입을 때는 모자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인세인개러지 heavy outer creation 제품은 moif의 스모그 다운 파카. 요즘에 폼이 아주 되게 좋습니다. 클렌징 폼이세요? 뭐야? 나일론 좋아하고 담백한 스타일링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특히 인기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나일론 퀄리티가 진짜 미쳤어. Fucking insane이야 뭐야? moif에서 다양한 헤비 아우터들을 출시했는데 그 중에서 빈티지 아웃도어 기반으로 제작된 스모그 다운 파카 별주 컬러입니다. 기존 moif 컬러는 블랙, 님버스, 에크루로 출시를 했고, 별주 컬러는 highlight is yellow. 요즘에 힙스러운 사람들이 옐로우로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는 거 정말 멋있는 것 같아. 기존 moif 제품들에서는 톤 다운된 컬러를 주로 사용을 하는데, 내가 moif 제품들을 입으면서 느꼈던 경쾌함, 그 경쾌함을 컬러로 표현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moif 특유의 여유롭고 편안한 실루엣으로 정말 잘 입고 있는 패딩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대장급 브랜드 사이에서도 손에 꼽는 퀄리티의 제품으로 출시한 구스다운이야. 고밀도 다운 프루프 가공을 한 나일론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기 봉제선에 배색 포인트 보입니까? 국내 브랜드에서는 함부로 할 수 없는 디테일들이거든? 내가 몇몇 해외 브랜드, 굉장히 힙하게 전개하는 브랜드에서 이런 디테일을 넣은 것들을 몇 번 봤었는데 이거를 과감하게 인세인개러지 moif 제품에 적용시켰습니다. two-way 지퍼에다가 가슴 쪽에 스냅 버튼, 그리고 목 부분까지 감싸주는 이 후드. 아, 이거 우주인 핏 제대로 나와버린다. 이렇게 우주인 핏으로 입어버리는 거야. 해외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 디자인이라고 보고, 노란색의 검정색 포인트가 굉장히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상당히 매끄럽게 잘 맞아버리는, 요거는 그냥 존나 예쁜 제품인 것 같아. 뭐 나무랄 데가 없어 해외로 나가야 되라고 하는 순간 일본에서 팝업을 얼마 전에 하고 왔다고 하더라고.
여기 이제 밑에 보면은 이런 디테일도 있어. 뭔가 장비를 하나 걸칠 수 있을 만한 밑단 디테일도 재미있고 후드도 탈부착을 할 수 있어서 취향에 맞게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제품은 이제 홍대, 성수, 압구정, 한남동 이런 데서밖에 못 봐. 일반적인 사람들은 시도조차 할 수 없는 컬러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통통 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어. 코디는 나일론 제품이랑 매치했을 때 정석인데 나는 지금 데님에다 매치해서 꽤 다양한 코디에 활용되고 사이즈는 2, 3으로만 출시했다라는 거. 90% 다운 함량의 구스다운 충전재를 쓴 대장급 다운 파카 찾고 있는 사람들한테 강추할게요. 으떼기 빵빵하고 으떼기 따뜻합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가격이 될 수 있겠는데 나는 이 제품이 하이엔드 브랜드에 준하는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taste가 높은 사람들도 만족시켜주기 위해 마지막 패딩 큐레이션 제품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겨울에 고급스럽고 패딩을 재밌게 입고 싶은 사람들한테 강추드릴게요. 추가로 이번에 같이 출시되는 스웩류들 한번 싹 훑어볼게요. 내가 웬만해서 신생 브랜드랑 일을 같이 하지 않는데 요거는 제품을 입어보고 만족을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신생 브랜드더라고. 브랜드는 바로 틸던이야. 피그먼트 워싱의 빈티지한 느낌과 여기 그래픽을 보면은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등판을 보면 더 자세히 볼 수 있어. 후드끈을 풀어가지고 오른쪽 밑에 레이어드 끈으로 이런 식으로 치렁치렁하게 무심하게 입어버리는 거야. 요 정도 감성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 아, 한번 협업해도 괜찮지 않습니까? 별주 컬러로 네이비로 출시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틸던은 2000년대 초반에 Y2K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트렌디하게 풀어내는 브랜드고 그래픽뿐만 아니라 끝에 마감까지 빈티지하게. 지금 일본에서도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게 빈티지거든? 그런 브랜드들 보면은 이렇게 데미지, 디테일이 들어간 제품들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 디테일을 신생 브랜드가 빠르게 캐치하고 녹여내서 제품을 출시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자를 쓰면은 이런 느낌이야. 에이스키요. 틸던에서는 두 가지 별주 컬러로 나오는데 후드는 이렇게 힙하게 입을 수 있는 네이비 컬러랑 파라다이스 스웨트 퍼플 컬러, 완전히 크롭해. 내가 좀 긴 티셔츠를 입고 있긴 하지만 좀 크롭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으로 형이 항상 얘기하는 크롭하고 품이 여유로운 트렌디한 핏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사이즈가 한 가지지만 키가 작은 여성부터 덩치가 큰 나까지 루즈한 맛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야. 재미있는 거는 이쪽에 보면은 이 새끼들 이거 키스하고 있다? Oh shit, 뭐야, 나의 염원을 담은 거야? 다음은 인세인개러지에서 가장 빨리 품절됐었던 불꽃 로고 디테일. 이게 이제 롱 슬리브로 출시를 했었는데 후드랑 맨투맨으로 재출시를 했습니다. 등판에는 뭐 아무것도 없고요. 디테일로 로고 자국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피그먼트 워싱 돌아가고 팔 부분에 로고 디테일까지 이제 맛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요즘에 패딩 베스트 유행하잖아. 거기 안쪽에다 매치하면 팔 부분 로고 디테일 으떼버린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랑 뼈로고 들어간 거. 요거는 이제 굿즈니까 빨리빨리 끝내버리자고. 기존에 이 인세인개러지 불꽃 디테일이 좋았던 친구들 아니면 이 뼈로고가 좋았던 친구들은 한번 좀 try해도 좋을 것 같아요. 으띠! 오늘 이렇게 감각적인 브랜드의 헤비 아우터와 sweat류들을 인세인개러지 단독 협업으로 소개를 했는데 엄선해서 선정된 브랜드의 제품을 추천한 거라 마음에 들었다면 enjoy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인세인개러지가 한국을 대표하는 편집샵이 될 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뀨!